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택함 받은 자녀들에게 세상을 살아갈 때에 행복하게 살도록 섭리해 주시고 이끌어 주십니다. 근데 사람들은 행복하게 살지 못하고 힘들게 살고 또 우울하게 살고 불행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세상적인 행복은 일시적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은 영원한 행복입니다. 우리나라 말에 이런 말이 있죠. 구슬이 서말이라도 아시는 것이 많네요. 꾀야 보배다. 구슬이 서말이라도 꾀야 보배죠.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이미 예비한 축복이 우리에게 와 있고 보장된 축복이 와 있지만은 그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없다고 하면은 우리는 불행한 것이죠. 그것은 축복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도서, 솔로몬이 기록한 전도서에 보면은 오늘 12절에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과 행복을 누릴 수 있으려면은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데 12절에 보니까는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어떤 삶의 자세를 가져야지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릴 수 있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그래서 오늘 12절 말씀에 보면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동안에 기뻐하며, 이 기쁘다는 것은 가장 큰 행복을 얘기하는 거죠. 세상의 서적 가운데도요, 살아가는 동안에 내가 해야 할 일, 그래서 버킷리스트도 되겠고요, 꼭 해야 할 일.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우리가 살아갈 동안에 해야 할 일은 정확하게 오늘 본문에 제시하고 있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할 일이 또 하나 있지. 그런데 많이 들었던 내용들이죠. 한국 사람들은 노래방에 가면은 좀 나이 드신 분들이 노래할 때에 가장 1순위, 2순위가 만남이라는 노래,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그걸 많이 부르고 국민가요죠. 또 남자들이 또 많이 부른 노래는 사랑으로라는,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할 일이 또 하나 있지. 아주 가사가 참 좋아요. 거기까지는 전도서 3장 12절의 말씀이에요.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할 일이 또 하나 있지. 여러분들 살아가는 동안에 꼭 해야 할 일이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는데 그렇게 만족하지 못하고 행복하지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해서 그래요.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에 만족함이 없지만은 이 만족이라는 것은 최고의 행복을 얘기하는 거죠. 나의 하나님 그분을 볼 때 나는 만족하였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기 위해서, 행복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나갈 수 있는가? 오늘 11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심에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맞습니다. 우리가 꼭 해야 할 일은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는 행복할 수 있고 미래가 보장됩니다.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영원은 forever. 요즘에는 잘 먹고 잘 살고 출세하고 보람있게 살고 다 좋지만은 잘 죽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생의 마무리가 잘 되는 게 중요해요. Well dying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이라는 것은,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이라는 것은 우리의 영혼의 은총이 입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잘 부르는 찬송 가운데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이 말은 뭐냐면은 사람은요, 우리가 구원받는 게 우리 육체 body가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영혼이 구원받는 겁니다. 창세기 2장 7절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진흙으로 빚으신 후에 그 코에다 생기를 훅 불어넣으니 생령이 된지라. 이 생령이 우리의 영혼입니다. 그래서 내 영혼이 은총 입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이에요. 그래서 사람의 영혼은 죽은 영혼이 있고 살아있는 영혼이 있어요. 우리 육체는 다 살았지만은 사람은 육체와 영혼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데 영혼이 죽어있는 사람, 살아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전도서가 말씀하고 있는 것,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꼭 해야 할 일 한 가지, 내 영혼을 살리는 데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습니까? 주님과 connecting이 돼야 돼요. 그리고 우리 기독교 신앙은 체험적인 신앙인데 내가 하나님을 만나서 지난날의 모든 허물을 회개하고 사함받아서 진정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내 영혼이 은총을 입는 겁니다. 요한 3서 1장 2절에 보면은 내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내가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우리가 영혼이 잘 될 때에 감사가 넘치는 거죠. 여러분들, 우리가 신앙생활 엉성하게 하면 안 되겠습니다. 아무리 봐도 지금 마지막 때예요. 지진이 많이 일어나죠. 마태복음 24장에 보면 지진이 많이 일어나면은 그게 말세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전쟁이 끊이지 않으면 말세라 그랬어요. 우리는 잘 먹고 잘 사는데 굶어 죽는 사람, 기근이 심하면은 말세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되 바로 믿어야 되는데 이단이 나타나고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막 기독교를 혼란하게 하는 그 시대가 되면 마지막 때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는 복된 사람들이 이 마지막 때에 기근 신앙생활 잘하다가 마지막 때에 세상으로 나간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여러분들 중에서 신나게 놀다가 요즘 이제 교회 열심히 다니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마지막 때에 우리의 영혼이 잘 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갖는다라는 것은 내가 완전히 변화되는 거죠. 내 죽은 영혼이 거듭나서 새 사람이 되는 거예요. 저기 자료 화면에 벤허라는 영화 포스터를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저 벤허라는 영화는 소설을 영화한 겁니다. 루이스 윌리스라고 하는 사람이 소설을 쓴 건데, 이 사람은 원래 무신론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을 도저히 믿지 못하겠는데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이건 허구다. 그걸 증명하기 위해서 도서관에 가서 기독교 서적을 보고 성경을 보다가 저 윌리스가 예수님을 영접해버렸네. 야, 이게 진짜구나. 그래서 그게 새 사람이 됐어요. 완전히 거듭났어. 저 사람이 철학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고 많이 배운 사람이고 또 소설가인데 예수를 만나고 나니까 뜨거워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 그래서 자기가 만난 그 예수님을 대상으로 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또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글로 썼는데 그게 벤허예요. 그게 소설화 돼가지고 기독교 영화 가운데 가장 강력한 십자가를 전하고 부활을 전한 영화가 벤허입니다. 아카데미를 수상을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대단한 영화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살아갈 동안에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변화되는 것입니다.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져서 내가 구원의 확신이 있다고 하면은 그것만큼 가치 있는 것, 그것만큼 행복한 일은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가 십자가에 죽으시지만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네가 이것을 믿느냐?
여러분들 사람은요 꼭 한 번 죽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을 옆에 푹 옆구리 찌르면서 당신 곧 죽어. 곧이라는 게 여러분들 내일 죽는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시간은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젠가는 죽게 된다라는 거예요. 언젠가는 죽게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내가 임종의 순간이 다가왔을 때에 가장 겁나는 사람은 내 영혼이 살아있지 못한 사람이 가장 겁나는 사람이에요. 저는 임종 직전에 있는 사람들을 얼마나 많이 만납니까? 최근에도 우리 교회 하늘나라 가신 우리 장로님, 집사님 계신데 그분들은 다 준비돼서 구원받았어요. 그러니까 그 장례식이 천국 환송 예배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들 가장 불쌍한 사람들은 그냥 꾸역꾸역 교회는 나왔지만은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이 없어서 내 영혼이 죽어있고 그리고 천국에 대한 소망이 없는 사람이 가장 불쌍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늘 성경 말씀의 12절 말씀에 보면은 또 한 가지 말씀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할 일이 하나 있는데 또 한 가지는 선을 행하면서 기쁨을 나누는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기쁨이 없다라는 것이 얼마나 불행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백하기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했습니다. 그게 사도 바울의 신앙 고백 아닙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이 항상 기뻐하라, 가장 먼저 기쁨을 넣었어요. 기쁨이 해결이 되지 않으면은 쉬지 말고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떤 분들은 아, 목사님 저는 기도가 안 돼요. 왜 기도가 안 되는지 아십니까? 기쁨이 없어서 그래요. 예수 믿은 기쁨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항상 기뻐할 때에 쉬지 않고 기도가 되고, 기쁨이 있어서 쉬지 않고 기도하다 보니까는 신앙의 최고봉, 무슨 생각을 하게 돼요? 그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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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감사가 연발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기독교인들의 기쁨이 어디서 오는가? 12절 말씀에 보면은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 내가 알았고, 선을 행할 때에 기쁨이 온다라는 거예요. 저 사람은 예수 믿는데 굉장히 구두쇠야. 저 사람은 예수 믿는데 친구가 하나도 없어. 왜 그렇습니까? 좋은 일을 안 해서 그래요. 우리 기독교인들의 신앙 윤리는요, 신앙 윤리는 오른뺨을 때리면은 왼뺨도 돌려대라. 누가 오리를 가자 그러면은 십리를 가라. 그 다음에 누가 겉옷을 달라 그러면은 빤스까지 <laughs> 속옷까지 벗어줘라. 이게 우리 기독교의 신앙 윤리예요. 윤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 신앙 윤리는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면은 베풀 줄 알아야 돼요. 가난한 사람 도울 줄 알아야 돼요. 그럴 때에 기쁨이 생겨난다는 거예요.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할 일이 하나 있지. 그게 뭐냐면은 좋은 일 하는 거예요. 저기 보면은 미국 최초의 부자 조셉, 미국 최초의 부자 그 조셉 지라드라는 사람이 있는데, 저 사람은요, 자기 아내가 아이를 출산하다가 아이가 죽었어요. 아이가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굉장히 사업가 기질이 있어서 돈을 굉장히 많이 벌었습니다. 많이 벌었는데 비전이 있었어요. 내가 살아가면서 이렇게 돈이 많이 벌렸는데 좋은 일 해야겠다. 나에게는 자식이 없지만은 미국에 이민 와서 살다 보니까는 가난한 사람, 불쌍한 사람, 또 고아들도 많은데 고아들을 내가 돌봐야겠다. 그래서 저 사람은 은행도 만들었고요. 많은 사업을 했어요. 돈이 엄청나게 모여졌는데 200만 달러. 그러니까 미국의 최초의 부자가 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 지라드는 그 200만 달러를 가지고 펜실베니아의 큰 산을 샀어요. 높지 않은 야산을 샀어요. 그 돈이 되겠다고 샀는데 대박이 났어요. 그 산에서 석탄이 나왔고 철광석이 막 나오는 거예요. 큰 부자가 돼가지고 고아원을 한 군데만 세운 것이 아니고 엄청나게 많이 세웠어요. 그래서 고아의 아버지라고 그러고 저 사람의 이름이 후대의 길이 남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저 사람 자서전에 보니까는 뭐라 그러냐면은, 그전에는 내가 기뻐할 일이 없고 만족함이 없었는데 내가 자식 하나도 없는 내가 일평생 일궈놓은 모든 재산을 이 미국에 있는 고아원을 짓는데 여기저기 엄청나게 고아원을 많이 생겼는데 그렇게 했더니만 자기에게 기쁨이 왔다라는 거예요. 저기 박춘자 할머니 제가 사진을 이렇게 <laughs> 보여드렸는데, 이름 우리에게 혹시 춘자 있습니까? 박춘자 흔한 이름인데, 저분이 금년도 3월 11일 날 94세 일기로 하나님 앞에 갔습니다. 근데 너무나 가난하게 살아가지고 남들을 많이 도와줬어요. 그런데 특별히 누굴 도와주냐면은 94년 동안 살면서 40년 동안 김밥을 장사를 했는데, 남한산성 등산로 입구에서 김밥을 말아 팔았는데 일평생 김밥을 저 할머니가 팔았는데 6억 원의 재산이 있었습니다. 그 6억 원의 재산을 온전치 못한 장애들을 위해서 다 헌신했어요. 그리고 자기 집이 없으니까는 5천만 원 전세로 방 한 칸에서 사는 거예요. 그리고 죽기 바로 전까지도 계속 김밥을 마는데 이제 임종의 순간이 되니까는 지인들에게 뭐라 그러냐면은 내 돈 5천만 원 전세금도 그냥 날리지 말고 장애인들을 위해서 써라 유언하고 끝났어요. 얼마나 멋집니까? 그리고 저분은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나는 사는 게 너무나 보람 있고 기쁨이 충만하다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맛있게 김밥 말아가지고 사람들이 줄을 서면서 김밥을 살 때 그 모습도 기쁘지만은 그 김밥을 팔아서 많은 돈을 모아가지고 내가 가난한 사람 선을 행하니까는 너무 기쁨이 충만했다라는 거예요. 진정한 행복은요, 진정한 행복은 선을 행할 때 오는 것이고 그 기쁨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라고, 여러분들 우리가 살아갈 시간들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나는 많은 돈을 가지고 있어. 난 잘 됐어. 아주 곧 그냥 대골 같은 집에 살아. 차도 몇 대씩 있어. 주식도 많아. 근데 우리 애들도 잘 됐어. 그러면 하나님이 어떡하라는 거예요? 나는 근데 교회 오래 다녔어. 기부하라는 거예요. 선을 행하라는 거예요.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할 일이 꼭 하나 있어. 그거 하라는 거예요. 그거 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복을 주시고 여러분의 자자손손에 복을 주시고 여러분들이 다니는 우리 교회가 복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갈 동안에 기쁨이 없는 이유는 항상 기뻐하라. 안 기뻐지는 거예요. 왜? 착한 일을 한 번도 안 하니까 기쁨이 없는 거예요. 주 안에서 기뻐해야 되는데 내가 착한 일을 한 번도 안 했어. 내 여동생은 지질이 못 사는데 나는 잘 살아. 그 여동생도 안 도와줬어. 남은 더 안 도와주지. 예? 그러니까 기쁨이 없는 거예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기도가 안 되는 거죠. 남들은 막 기도하는데 목사님, 아무개 저 집사 좀 소리 좀 안 내고 기도하게 얘기해 주면 안 되겠어요? 목사가 그런 얘기 해주는 사람이, 아니 그 소리 낼 수도 있죠. 점잖게 기도할 수도 있고. 예? 근데 왜 그 사람은 소리 내면서 덜덜덜덜 기도하는지 아십니까? 기쁨이 있어요. 조사해 보세요. 그 사람은 선을 많이 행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얼굴 표정이 밝은 사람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최고로 밝게 저를 쳐다보세요. 그 정도예요? <laughs> 그런데 얼굴이 쫙 펴지려면 뭐가 있어야 되냐면 감사가 있어야 돼요. 감사가. 감사하는 사람들은요, 비비크림 안 발라도 하얘요. 예? 광채가 나. 예? 감사하는 사람은. 근데 그게 기쁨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기쁨으로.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13절 말씀에 보면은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로 알았도다. 우리가 살아갈 동안에 해야 할 일은 수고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돼요. 한번 따라해. 나는 죽을 때까지 일해야겠다. 어떤 분들은 아이 목사님 내가 retire가 일하기 싫어서 빨리 retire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일은요 내일이 있고 하나님의 일이 있어요. 내일이 있고 하나님이 있어. 그런데 내일도요 내가 직장 비즈니스 그만둬도 집안에서 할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친구들과 사이에도 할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 교회 어떤 권사님은 개인 모임이 3개인데 맨날 쫓아다니라고 바빠. 근데 거기 가면은 할 일이 있어. 왕언니 노릇을 해야지. 교통정리 해야지. 그런 게 일이에요. 예, 근데 일은요 안 하는 사람은 지긋지긋하게 안 하는데 일복 터진 사람은 어디 가도 일해요. 시집 가도 일하고 친정 가도 일하고 교회 와도 일하고 동창회 가도 일하고, 예, 다 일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고할 때에 수고하는 것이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그랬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1절에 보면은 자기 일을 하고 너희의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그랬습니다. 너의 손으로, 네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고린도전서 15장 58절에 보면은 주의 일에 더욱더 힘쓰는 자가 되라. 내일도 내 손으로 열심히 일하지만은 주의 일도 열심히 하라는 거예요. 저기 토마스 칼라일이라고 하는 프랑스 혁명사를 쓴 귀한 분의 사진이 있는데, 저 사람은 유럽에서 피비린내 나는 혁명의 역사가 계속 되풀이되지 않고 건강한 민주주의가 이제 꽃을 피우기를 원해서 프랑스 혁명사를 10년을 들여서 썼어요. 아주 잘 썼죠. 그런데 그 역사적인 관점이 자기보다 더 훌륭한 존 스튜어트라고 하는 자기 친구에게 이제 원고를 맡겼어요. 마지막으로 네가 한번 읽어보면은 책으로 내서 이제 유럽에 진정한 민주주의, 전쟁이 없고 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겠다. 그래서 원고를 줬습니다. 그런데 그 원고를 그 친구 존 스튜어트가 밤새도록 보는 거예요. 그러다가 졸다가 잠이 들어요. 그런데 그 원고를 책상에서보다 잠이 들어서 책상에 푹 엎드려졌는데 원고가 그냥 이 방바닥에 쭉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침대에 들어가 자는데 아침에 하인이 와가지고 청소하다가 뭐 휴지 조각 같은 게 막 떨어져 있으니까 이거는 그 귀중한 원고인지도 모르고 벽난로에다 집어 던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소리를 들은 토마스 칼라일은 억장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먹기도 싫고 자는 것도 싫고 삶의 의욕이 다 떨어졌어요. 왜냐하면 그 원고가 없어졌으니까. 그런데 갑자기 막 비가 오는데 카텐을 열어보니까는 비가 오는데 비가 다 그치는데 저기에 건축 현장이 있는데 건축하는 사람들이 벽돌을 쌓는 걸 보는데 재미난 거야. 이렇게 벽돌을 쌓다가 안 맞으니까 다시 뭉개고 또 다시 벽돌을 쌓고 그 한 서너 번을 하다가 쫙 벽이 올라가요. 그걸 보면서 이 칼라일은 아, 그거구나. 세상 사람들도 완성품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땀 흘리고 애를 쓰는데 내가 다시 쓰면 되지. 그래서 프랑스 혁명사를 칼라일이 다시 썼어요. 그래서 엄청난 대작이 되지 않습니까? 수고할 때에 열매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살아갈 동안에 해야 할 일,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하나님 잘 믿는 일이에요. 예수님 잘 믿는 일이에요. 그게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고 예수님 잘 믿을 때에 우리는 후회하지 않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럼 오늘 전도서에, 솔로몬의 전도서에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꼭 해야 할 일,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져라. 죽을 준비를 해라는 거예요. 내 육신은 살아있지만은, 내 육신은 세상적으로 잘 됐지만은 영혼이 더 잘 돼야 돼요. 네 영혼을 살려라, 이 말이죠. 또 우리가 마지막 때에 살아갈 동안에 해야 할 일은 좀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행복이 있어야 되는데 기쁜 일이 없어. 왜? 남을 도와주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많이 가졌는데 이거 그냥 내버려 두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대로 있으면 그대로 있다가 몸만 빠져서 죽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지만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수고했던 것, 아까 그 김밥 장사 평생 했던 94세에 돌아가신 무슨 할머니? 박춘자 할머니. 한번 여러분들 검색해 보세요. 얼마나 훌륭했는가. 예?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마지막 때에 해야 할 일은 내 일이 있고 하나님의 일인데 내가 최선을 다해서 죽는 그날까지 열심으로 일할 때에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이 오고 축복이 밀려온다는 겁니다. 오늘 귀한 말씀 잘 깨달으셔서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내가 남은 여생 살아갈 때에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잘 깨달으셔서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그전에는 만족이 없고 행복하지 않았는데 이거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나의 삶이 신앙생활에 또 만족이 있고 행복이 밀려오는 그러한 은혜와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마지막 때인데 언제 내가 죽음으로 끝날지 주님이 올지 재림하실지 모르는 이 상황에 저희들 엉성하게 신앙생활하지 않게 하시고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내가 할 일을 바로 깨달아서 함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행복이 시작이 되게 하시고 만족한 인생, 후회하지 않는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